자, 식품 첨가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품 첨가물 정의를 먼저 보시면 식품 제조, 가공, 보존 시 첨가, 혼합, 침윤하는 물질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식품 첨가물 공전이라는 게 있었어요. 식품 첨가물 공전에 의해서 이 들어가는 사용 범위와 사용량을 정해준 공전이 있었죠. 그리고 우리 식품 첨가물을 제조하는 업종은 반드시 허가가 필요하다라는 내용도 알고 있었습니다. 자, 목적을 보시면 보존성 및 기호성을 향상하고 품질, 영양가치 증진, 변질을 방지한다. 자, 조건은 뭡니까? 사용이 간편해야 되고 저렴해야 되겠죠. 그리고 안정성하고 무색, 무취가 있어야 된다. 소량으로도 효과가 좋았으면 한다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식품 첨가물의 사용 기준을 먼저 보시면, 자, ADI, 1일 섭취 허용량이 있는 거죠. 평생 섭취해도 건강에 무해한 최대량을 우리가 해놨고요. 자, 최대 무작용량, 뭐 사용 한계 농도 이런 것도 우리가 식품 첨가물 공전에 묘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식품 첨가물의 분류를 먼저 보시면, 자, 먼저 방부제 먼저 볼게요. 식품의 부패를 방지합니다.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고요. 자, 대표적인 게 우리가 소르빈산, 안식향산 나트륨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방부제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살균제, 병원균을 제거할 수 있죠. 폐백분이나 차연산 나트륨은 우리 살균제로 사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산화방지제, 지방의 산패를 방지하죠. 그래서 우리 BHA, BHT 같은 경우는 버터 포장지에 도포하는 이런 산화방지제 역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품질 및 개량 유지를 볼까요? 피막제 나왔습니다. 피막제. 자, 과일 및 채소 표면에 코팅해서 산도를, 신선도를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죠. 그래서 사실 이 동남아 이 과일 등에 좀 많이 사용하죠. 뭐 바나나나 오렌지나 아니면 우리 레몬 같은 경우 코팅 처리해서 우리가 이 농산물을 판매하는 마트, 소매장까지 오기까지 변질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밀가루 개량제 있죠. 자, 밀가루 비량제, 밀가루 품질, 발효를 빨리 하고 표백제를 쓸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밀가루 개량제라고 했습니다. 대표적인 게 브로민산, 칼륨이 있었고요. 증점제, 호료죠. 점도, 이제 약간 이 점성을 나타내는 걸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거죠. 대표적인 게 젤라틴, 알긴산 나트륨 등이 있다. 자, 강화제, 영양을 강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우유 중에도 왜 칼슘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우유 뭐 이런 것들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조금 더 비타민을 조금 추가한다거나 뭐 이런 성분을 강화시키는 거, 말 그대로 영양을 강화하는 걸 우리가 강화제라고 얘기합니다. 맛에서는 거의 차이를 못 낼 수가 있죠. 자, 우리 유화제, 물과 기름의 혼합적인 이제 역할을 하는 안정하는 거죠. 원래 기름하고 물은 섞일 수가 없는데 유화제가 사용이 되면 물과 기름을 섞이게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대표적인 게 우리 천연 레시틴, 천연 유화제 레시틴이었죠. 어디에 많이 들어있어요? 계란 노른자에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자, 이형제, 말 그대로 지금 여기 형태를 보시면 형태를 분리한다라고 얘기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형제라고 얘기합니다. 자, 우리 제과제빵에서는 뭘 써요? 빵 틀에서 빵이 잘 나와야 돼요. 제가 틀에서, 우리 틀에서 빵이 잘 나오고 과자가 잘 떨어지려면 얘가 코팅제를 써야 되는데 아무거나 우리가 코팅을 쓸 수 없잖아요. 유동 파라핀이라는 성분, 첨가물을 사용해서 코팅을 하게 되면 이 빵 틀에서 빵이 잘 날아나는, 빵이 잘 분리가 되는 이 철판을 코팅하는 이 코팅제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형제 유동 파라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기호성 향상을 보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기호호, 호, 좋아하게 되는 거죠. 내가 좋아하게, 사람들이 보통적으로 좋아하게 만드는 걸 우리가 기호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단맛을 부여한다. 뭘 써요? 설탕 대신에 얘네들을 쓰면 훨씬 더 소량으로도 단맛을 뽑아낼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자, 조미료 쓰면 맛이 성분이 올라가죠. 글루탄산 나트륨을 쓰면. 착색제, 우리 식용색소 많이 쓰죠. 식용색소를 많이 쓰면 색깔을 보완할 수 있고, 발색제, 우리 착색제하고 발색제 구분할게요. 착색제는 색깔을 다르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발색제는 뭐예요? 기존에 갖고 있는 색을 고정, 변질이 되지 않게 고정시켜주는 거였어요. 자, 아질산 나트륨, 그러니까 우리가 돼지고기를 이용해서 가공해서 햄을 만들어내는데 그 와중에 분홍색이 죽을 수 있어요. 분홍색이 유지가 될 수 없습니다. 근데 아질산 나트륨을 사용하면 어떻게 돼요? 돼지고기의 분홍색을 그대로 선명하게 햄에 작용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질산 나트륨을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때 식중독에 걸릴 수 있다고 했죠. 뭐였습니까? N니트로사민이라는 식중독에 걸릴 수 N니트로사민이죠. 잠시만요. N니트로사민 이라는 우리 식중독에 걸릴 수 있었습니다. 자, 표백제, 과산화수소에 의해서 우리가 표백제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 다음 제조 보조죠. 제조 보조. 그러니까 팽창을 조금 더 잘 해줄 수 있게, 탄산수소 나트륨을 보면 부풀림을 조금 더 잘 해줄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소포제, 거품을 없애주는 걸 우리가 소포제라고 해요. 거품을 없애주는 걸 이제 소포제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팥을 만들 거예요. 만약에 단팥빵을 만드는데 팥을 제조를 해요. 근데 팥을 물에다 담그면 이 거품 성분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제조할 때 너무 가열해도 자꾸 거품이 일어나요. 그럼 이 거품을 없애주는 녀석을 쓰면 너무 좋잖아요. 근데 그게 사용이 되는 게 소포제인 거고, 사용이 되는 건 이 식품 첨가물 실리콘 수지. 실리콘 수지라고도 표현이 되고요. 규소 수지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같은 말이에요. 주로 우리 규소수지라는 표현을 조금 더 많이 쓰는 편인데 요즘에는 실리콘 수지라고도 표현을 많이 해서 요거 문제 틀리지 마시라고 일부러 두 개 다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되고요. 자, 로다민 B는 식용으로 쓰면 안 된다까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로다민 B는 우리가 공업용 색소이기 때문에 식품으로는 사용하지 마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HACCP 나왔죠. HACCP. HACCP, HACCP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위해 요소예요. 식품의 위해 요소를 예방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제조를 해요. 식품 통조림을 만들어낸다. 아니면 내가 햄을 만들어낸다. 이걸 제조하려면 여기에서 위해한 요소들을 먼저 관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HACCP 인증제도라고도 얘기합니다. 얘네들을 먼저 관리하고 이것들은 이 제품을 만들어 햄을 만들어내서 얘네들은 어느 정도 사용했는지 어느 정도를 그 단계에 집어넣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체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위해 요소 분석, 그 다음 중요 관리점, 그래서 위해 요소를 관리하겠다라는 내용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중요 관리점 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위해 요소를 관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성 요소를 볼게요. HACCP plan이 있고 SOP이라고도 얘기하죠. GMP 뭐 이런 내용들이 있어서 구성 요소로는 이런 내용이 있다까지 좀 보시면 되는데 산업기사에서는 조금 많이 나오는 편인데 기능사에서는 그렇게까지 집중적으로 들어가진 않지만 그래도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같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HACCP의 준비 5단계 나왔습니다. 5단계. 7원칙과 5단계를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HACCP 준비, 내가 HACCP 인증을 받으려면 내가 이 소시지나 햄을 만드는 공장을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HACCP 인증을 받으려면 준비하려면 얘네들이 단계를 5단계를 걸쳐야 하는 거고요. 원칙과 단계는 다르다는 거죠. HACCP에서 내가 위해 요소를 중점적으로 볼 때 하는 건 7원칙인 거고요. 내가 이 HACCP 인증 제도를 받으려면 준비하는 단계는 5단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HACCP 준비 5단계로 보시면 팀을 구성해야죠. 일단 그 다음에 제품 설명서를 작성해서 보여줄 수 있어야 되니까요. 제품 용도를 파악하고 공정 흐름도 평면도 작성하고 현장과 일치하는 작업을 우리가 먼저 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자, 7원칙. 제일 첫 번째죠. 위해 요소를 분석해야 합니다. 위해 요소를 분석하고 중요 관리점 설정, 한계 기준 설정, 모니터링 체계 확립, 개선 조치 마련, 그 다음 검증 방법 설정, 문서화 기록 유지. 자, 요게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올 거냐면 7원칙의 첫 번째 원칙에 해당되는 건 무엇이냐.
7원칙의 마지막 단계, 7원칙의 7번째 단계에 해당되는 무엇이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뭐 치사하게 진짜 가운데 것까지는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첫 번째 거하고 마지막 거라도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요. 자, 위생관리 보겠습니다. 개인위생관리. 보건증이라고 얘기하죠. 보건증. 1년에 한 번씩 받을 수 있는 거. 자, 종사 불가 질병, 결핵, 피부병, 화농성 질환. 자, 우리 화농성 질환을 갖고 있으면 무슨 병에 걸렸어요? 황색 포도상구균 식중독에 걸릴 수 있었습니다. 자, 에이즈도 마찬가지로 일부 직종, 이제 사용, 이제 업장에 근무할 수 없다. 자, 업무 일시 제한병, 콜레라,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세균성이지, 장출혈, 대장염, A형 간염은 일시적으로만 우리가 일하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자, 교차 오염 보겠습니다. 교차 오염. 오염된 식품 또는 기구의 균이 비오염 식재료로 전이되는 거 우리가 교차 오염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닭을 만지던 도마에서 거기서 다른 거를 쓴다. 아니면 내가 계란 만지는 손으로 뭐 빵을 만들어낸다. 이런 애는 이거는 교차 오염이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방지법으로는 손을 자주 씻었으면 좋겠고 소독을 자주 했으면 좋겠고 이런 용도별로 구역별로 사용을 철저하게 관리를 해줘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설비 위생 관리. 자, 출입문 및 창문 같은 경우는 자, 복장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하고 영업장은 화장실이랑 좀 멀리 떨어져야 된다. 그 다음에 뭐 창틀 각도 요것들은 그냥 한 번씩만 읽어보셔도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이제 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읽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방충 방서시설, 해충을 방지하는 거죠. 차단은 필수해야 되고 제과제빵 금속망은 30메스가 적정하다. 30cm, 30메스라고 얘기하죠. 우리가 메스라고 표현하는 거는 이런 망 채 안에서 이런 그 방충망이죠. 방충망의 이 구멍 크기를 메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메스의 크기가 30메스가 좀 촘촘하게 나와 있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오다 피하기. 환기창은 소형의 여러 개보다 대형의 한 개가 효과적이다. 아닙니다. 많을수록 좋습니다. 많을수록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주방 내 천장이 낮으면 환기가 그만큼 잘 되지 않죠. 환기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주방 천장은 높을수록 유리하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 지하이면 안 좋은 거죠. 창문이 조금 여러 개가 있는 것이 좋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 작업조도 기준은 약간 권장사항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보시면 발효는 50룩스 이상, 제빵 조리하고 성형되는 200, 이제 진짜 조리를 하는 곳이죠. 여기는 200룩스 이상, 구울 때는 100룩스 이상, 포장 장식은 조금 더 밝은 데서, 왜냐면 이물질이나 이런 것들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되니까 장식은 500룩스 이상인 곳에서 하는 것이 좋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우리 공통 부분까지 우리 공부를 해봤고요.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제빵 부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